설명회 진행하겠습니다. 다원교육에서 중산고 통합과학 담당하고 있는 박헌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 중산고 최근 시험 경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산고 통합과학을 그냥 한 문장으로 정의하자면 단순한 암기보다 이제 개념에 대한 명확한 이해 또는 그와 관련되어 있는 연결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무엇보다 그 개념에 대한 적용과 추론하는 능력, 즉 다시 말씀드리면 응용하고 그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매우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신을 수능처럼 이제 담당하겠다라고 항상 말씀드려왔고, 근 한 4년간 저는 내신에서 수능화 될 수 있는 문제, 즉 고난이도 유형에 최적화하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학교인데 다원에서 중산고 진행하고 있고, 일부 자사고 계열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한 5개 학교 중에 4학교 정도 최다 수강생 보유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자사고 계열의 수업을 하는 강사가 중산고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최근 경향상 중산고는 물리화학의 난이도가 매우 극심하게 어렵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그에 맞는 중산고만을 위한 수업을 진행하겠다라는 다짐을 점합니다. QR로 제가 어떻게 수업을 하는지 영상으로 잠시나마 공개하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각각 물화생지 그리고 교육과정 개정되면서 융합 파트가 포함되어 있고, 각각의 난이도는 분명히 물리가 가장 어려우며 그리고 화학은 나름 괴랄스럽다고 표현할 수 있는 난이도 최고 난이도의 문제들, 즉 변형이 매우 심하게 일어나는 문제들로 다수 배치가 돼 있어서 전체 난이도는 사실 이와 같습니다. 그런데 통합과학 자체에서, 즉 물화 전체 영역보다는 통합과학 자체에서 체감도를 본다면 물리보다 화학이 훨씬 더 어려우며 무엇보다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되는 파트가 바로 지구과학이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융합 파트도 실은 이전 설명회나 혹은 전년도의 경우에는 사실 그 무게감이 이제 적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 25년의 경우에는 융합 파트에 대한, 즉 통합과학 1 파트의 1단원, 통합과학 2 단원의 이제 그 3단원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하는 모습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학교에 대해서 유형을 간략하게 정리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머릿속에 중산고 혹은 뭐 중동고, 휘문고의 각각의 그런 느낌들이 분명히 있죠. 그런데 시험 분석을 해보면 이와 같은 중산고의 성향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전통적으로 물리 킬러 또는 화학에 이제 굉장히 심각하게 많이 변형되는, 즉 심화 유형이 다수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거고, 개념의 응용을 이제 단계적으로 이제 심화하여 결국 추론하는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전체 유형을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이제 타 학교 대비 우리 중산고의 경우 자료 해석 문제 또는 단원의 편중도가 매우 심한 편입니다. 즉 물리에서는 이제 전공하신 선생님의 이 영역 혹은 그 느낌에 따라서 나름 반도체 파트 매우 중요하고, 화학의 경우에는 실험 모델 해석하고 추론하는 능력, 그리고 그래프 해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른 자사고 대비 사실 이제 변별력이나 혹은 난이도를 보아도 굉장히 높은 편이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확인하고 싶은 건 24년 이전 기출 유형입니다. 각각 핵심의 경우에는 개념 암기, 그리고 그 개념을 통해서 기본적인 원리를 적용하는데 나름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즉 교육과정이 개정되었다 할지라도 이전 교육과정의 각각의 사례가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경향이 분명히 있으며, 나름 물화에서도 나름 이렇게 그닥 난이도가 매우 높다라는 느낌까지는 아니었는데 여튼 타 학교 대비 중요한 문제들을 고루 배치하는 상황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최근 25년의 경우에 전통적으로 이러한 학교 내신형 문제 혹은 그 학교 내신의 그 톤을 가진 변형 문제가 매우 많이 출제되었는데, 25년의 경우에는 수능 자료 해석 문제가 조금 더 이제 포함이 되어 있고, 무엇보다 우리 학교의 경우에는 학교 필기를 최대한 집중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 않나라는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제 시험 대비도 역시 학교 필기 혹은 학교 수업에 대해서 면밀히 확인하려고 하는데, 실은 25년 2학기 때부터 제가 이제 시험 대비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학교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내용들이 수능화되어서 출제되는 경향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전체 1학기 중간고사 내용만 보자면 하단에 보시는 이 난이도 최상, 중상, 그리고 상 정도로 평가할 수 있는데, 최근의 경우 난이도 그냥 상이라고 잡아놓은 이유는 고난이도 문제는 높아졌지만 도리어 밸런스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난이도 하의 파트에 포함되는 문제를 좀 더 포함을 시켰다. 뿐만 아니라 이전에는 이제 모식도 기반의 문제였다면, 즉 모의고사 이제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되겠죠. 이후에 변형되는 사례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각각의 난이도는 점진적으로, 즉 체감 난이도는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전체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소단원별로 이제 출제 빈도가 매우 높은 단원들이 분명히 있고, 이를 예를 들면 이제 중력을 받는 물체의 운동 그리고 운동과 충돌이 결국 1학기 중간고사 시험 포인트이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요소 중에 하나인데, 저는 시험 끝나고 나서 매번 시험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확인하시면 전년도 중산고 그리고 그 전 중산고 기출 분석을 하나하나 진행을 했는데, 여튼 전년도의 경우에는 시험 대비를 1학기 때 진행하진 않았지만 중산고만을 위한 이제 자료를 제작해서 학생들에게 배부했습니다. 해당 자료에서 적중률 93% 나왔고 이후에는 뭐 이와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학교 내용에 대해서 좀 면밀히 좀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첫 번째, 수능형 심화 문제가 나온다. 그래서 물리나 화학의 이제 논리력을 확인하는 문제들로 매우 많이 이렇게 파생되어 있다. 뿐만 아니라 미지수를 활용하거나 혹은 수능에서 이제 motivation 해서 결국은 변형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아서 퍼즐형 혹은 추론형 계산형 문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와 같은 요소가 매우 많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남고이다 보니 정밀한 계산이 매우 중요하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생명이나 지구과학의 경우에는 학교 수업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 수업에서 말씀하셨던 각각의 사례가 보기로 구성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혹은 적확하게 그 내용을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드렸던 내용과 동의한데 여튼 꼼꼼한 점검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학교 특이성 말씀드립니다. 그래프 도표 혹은 실험 모형의 변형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화학의 난이도가 매우 높으며 특히 물리의 경우에도 그래프의 변형이 타 학교 대비 고등학교 3학년 수능 모의고사 유형으로 나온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 번 말씀드렸던 예외의 조건 또는 함정에 대해서 면밀히 확인하고 그 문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전 영역보다는 1학기 중간고사에 이제 시험이 될 수 있는 각 요소 4가지 정리했는데 이와 같다. 그리고 세부 내용에서는 설명회나 혹은 학생들 수업 시간에 제가 전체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학 생명 킬러가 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이 역시 타임 어택에 대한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2학기 시험 대비 진행하면서 학생들에게 가장 많이 강조했던 건 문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알고 있는 것보다 그 알고 있는 내용을 시험 점수로 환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여튼 타임 어택에 대한 면밀한 준비를 단단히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프에 대한 정량적 해석 혹은 저만의 이제 스타일로 학생들이 최적화될 수 있도록, 즉 빠른 시간 내에 정확히 풀 수 있도록 연습시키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보다 이 모든 기조는 여튼 학교 선생님이 정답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우리 학교 수업을 하나하나 이렇게 따라가면서 학교 특이성에 대해서 최적화할 수 있는 노력을 하겠다라는 다짐을 전합니다.
우리 학교 25년 기출 간략하게 확인하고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는 게 제가 방학 특강에도 계속 출제하고 있는 문제인데, 여튼 기존에 나왔던 포물선 운동보다 하단에 보시는 이제 각각의 구성 자체가 다 분수꼴인 거죠. 그리고 정확한 계산을 분명히 필요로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각 상황에 대한 그래프 해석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화학에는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공유 전자성분의 분자당 구성 원자수 또는 전자가 모두 채워진 전자껍질수분의 원자가 전자수 혹은 각각의 수치에 대한 이제 상대값으로 그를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이는 무난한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마지막 우리 학교 특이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반도체 파트가 굉장히 심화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요 단원에 역시 물리 1 혹은 물리 2 우리 학교 수업에 맞는, 즉 최적화되어 있는 내용을 전달하고 함께 연습하겠다라는 다짐을 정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저는 이와 같은 교재 구성 플러스 알파 26년을 맞이하면서 좀 더 교재에 대해서 많이 디벨롭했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출판사 심화 문제의 경우에는 방학 특강 때 미리 먼저 풀어버렸고 22 개정되어 있는 자료로 다시 한번 대체할 예정이며, 학교 솔루션의 경우에도 조금 더 변폭을 키웠습니다. 즉 현재 제가 담당하고 있는 학교뿐만 아니라 25년에 출제됐던, 즉 개정된 교육과정에서 출제됐던 가장 중요한 문제 학교 기출로 다시 한번 솔루션 2로 다시 한번 대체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다원에서 현재 이렇게 내신을 기획하고 있고, 특강의 경우에는 중학생, 현 중학생인 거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제 이 특강 자체가 수능 유형을 하나하나 파악하는 거였는데, 학생들 나름의 점수의 변폭이 매우 심하고, 특히 준킬러나 킬러가 포함이 되었을 때 굉장히 점수가 낮게 나오는 경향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은 시간이라도 우리 학교 기출뿐만 아니라 대체해서 나오는 기출에 대한 체화가 매우 필요하지 않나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우리 다원에서 함께하는 특강에 꼭 참석하셨으면 바람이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교재 이렇게 함께 진행했다. 그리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저는 수업뿐만 아니라 클리닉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강사입니다. 제 좌우명인데 즉시 반드시 될 때까지 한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저희 대치해서 수업하시는 이와 같은 선생님들과 클리닉 진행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각 전공별로 나름 이제 최적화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분명히 제가 일부 과목, 특히 뭐 물리, 화학, 생명, 지구과학 고루 영역별로 많이 협의하고 상의합니다. 그래서 전공자가 바라보는 시선으로 통합과학 최대한 열심히 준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대치에서 대략 한 4, 5년 전에 처음 수업했던 장소입니다. 300명 강의실 3명으로 시작해서 전년도에는 계산을 해봤더니 대략 통합과 한 720명 정도 가르쳤고 중3의 경우에는 한 250명 정도 가르쳤습니다. 빠른 성장하고 있는데 더불어 2학기 때만 진행했던 우리 중산고 친구들의 성적 변화도 매우 컸습니다. 그러니까 142등 상승하거나 혹은 30점 이상 상승하는 사례를 많이 봤고, 무엇보다 뭐 29점 이하의 경우에 생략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점수보다 학생들의 보내주는 응원이 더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최대한 학생들이 원하는 수업을 진행하고 또한 이렇게 학생들이 원하는 클리닉을 진행해서 학생별로 맞춤형 수업을 진행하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하여 1학기 중간고사의 경우에는 인원 마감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자, 현재까지는 뭐 계획하고 있는 건 대략 한 7, 80명 내외로 정원을 마감할 예정이고, 제가 맡게 된 학생들 한 명 한 명 최대한 소중하게 관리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와 같이 수업을 진행했다. 그리고 2학기 때 진행했던 우리 중산고 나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았는데 앞으로 쭉 같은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전합니다. 항상 어머니 그 마음처럼 가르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